사랑하고 존경하는 한농연 대원 동지 여러분, 부회장 후보 기호 일 번 최은석 인사드립니다. 지금도 농촌 사회는 수많은 악재들로 뒤덮여 우리 농업이 사느냐 죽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 시대 한농연의 역할에 대한 기대와 요구는 그 어느 때보다 높다고 봅니다. 언제 들어도 가슴 벅찬 이름 한농연. 농업과 농촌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가는 우리 농업 경영인들의 자존심이자 푸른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부회장이 된다면 뿌리가 튼튼한 조직, 위원끼리 화합하는 조직, 마지막으로 결실을 맺고자 땀 흘리는 조직으로 매사에 임하겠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시련과 고통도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한다면 반드시 희망찬 미래농업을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러한 한농연에 대한 고민과 애착으로 시군끼리 함께 연계하여 더불어 만들어 간다면 농업 경영의 조직에 강력한 성장을 이뤄낼 수 있다고 감히 자신합니다. 이경의 열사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열사의 뜻과 정신이 살아 숨쉬는 한농연, 농업인들에게 희망으로 불리는 한농연을 만들기 위해 오직 한농연 회원 동지들만 바라보고 우리 농업과 농촌의 그리고 농업인들의 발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슴 벅찬 우리 농업인들의 세상, 그날 향해 더뎌가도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